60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이미 백내장을 겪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처음엔 안경 도수가 안 맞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 백내장이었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요즘은 자외선, 당뇨, 스마트폰 사용 등으로 50대에서도 빠르게 진행된다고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백내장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쉽고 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눈이 다시 맑아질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여러분, 백내장은 눈 속의 렌즈, 즉 수정체가 뿌옇게 혼탁해지는 질환이에요. 원래 우리 눈의 수정체는 투명한 유리처럼 맑아서 빛이 망막으로 정확히 들어가야 선명한 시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수정체가 점점 탁해지면 마치 김서린 안경처럼 시야가 흐릿해지죠. 이게 바로 백내장입니다. 백내장은 단순히 노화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양한 원인이 함께 작용합니다. 대표적인 원인 4가지를 살펴볼게요. 첫째, 노화입니다. 60세 이상에서는 대부분 어느 정도의 백내장이 생깁니다. 세포가 늙어가면서 단백질이 변성되어 렌즈가 혼탁해지는 거예요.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너무 겁내지 마세요. 둘째, 자외선 노출입니다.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 자외선이 눈 속 단백질을 파괴하면서 백내장을 촉진합니다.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은 선글라스 착용이 꼭 필요합니다. 셋째, 당뇨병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체내 대사가 불안정해지고 눈 속에도 당분이 쌓이면서 수정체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백내장이 더 빨리 생기죠. 넷째, 약물과 생활 습관입니다. 특히 스테로이드 계열 약물을 장기간 복용하거나 흡연, 과음하는 습관은 눈 건강을 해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과 영양이 부족하면 눈의 회복력이 떨어져 백내장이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그럼 나도 이미 시작된 걸까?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걱정 마세요. 백내장은 느리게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 관리하면 충분히 시야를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백내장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자외선 차단입니다. 햇빛이 강한 날은 선글라스나 챙 넓은 모자를 꼭 쓰세요. 자외선이 백내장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여름철이나 눈이 오는 겨울철에도 자외선이 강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둘째, 균형 잡힌 식습관이에요. 비타민C, 비타민 E, 루테인, 아연, 오메가3는 눈 노화를 늦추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연어 같은 식품이 대표적이에요. 식탁 위에 눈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째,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흡연과 과음은 혈액순환을 떨어뜨리고 수정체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눈을 자주 쉬게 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TV를 오래 보는 것도 눈에 피로를 줍니다.
넷째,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에요. 시야가 조금 흐려도 괜찮겠지 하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아요. 1년에 한 번 안과에 가서 수정체 상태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조기 발견이 백내장 관리의 핵심이에요. 자, 예방은 아시겠죠? 그럼 혹시 이미 백내장이 생겼다면 평소에 눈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이제 눈 건강 습관을 이야기해 볼게요. 하루에 몇 번이나 눈을 쉬게 하시나요? 눈도 우리 몸처럼 휴식이 필요합니다. 텔레비전, 스마트폰, 신문, 심지어 조리할 때까지도 눈은 늘 긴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백내장의 진행을 늦추고 시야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눈을 지키는 4가지 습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20-20-20 법칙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20분마다 20초간 6m 약 20피트 이상 떨어진 곳을 바라보기. 이게 바로 20-20-20 법칙이에요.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다 보면 눈이 뻑뻑하고 머리가 무거워지죠. 그건 눈 근육이 계속 가까운 곳만 보느라 긴장하기 때문이에요. 눈을 잠깐 먼 곳으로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수정체가 이완되고 피로가 확 줄어듭니다. 실전에서 도움이 되는 팁을 드리자면 TV 광고가 나올 때 창밖을 한번 보세요. 스마트폰 문자 읽다가 잠시 눈을 감고 10초만 휴식하세요. 이 짧은 눈 스트레칭이 하루 누적 피로를 크게 줄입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 시간입니다. 수면 시간이 중요한 건 건강에선 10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눈은 자는 동안 세포를 재생하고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그런데 수면이 부족하면 눈의 점막이 마르고 수정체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요. 그 결과로 백내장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수면의 질이 떨어져서 밤에 여러 번 깨거나 새벽에 일찍 눈을 뜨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는 잠자는 양보다 숙면의 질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실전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자기 전 TV나 스마트폰 화면은 최소 30분 전에 끄기, 방 조명은 은은하게, 온도는 20도 안팎 유지, 카페인 음료는 오후 3시 이후 피하기. 이렇게만 해도 숙면의 질이 개선되어 아침에 눈이 맑고 시야가 선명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이 건조하면 인공 눈물만 떠올리시죠. 하지만 진짜 해결책은 몸속 수분 유지입니다. 우리 눈의 수정체는 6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분이 부족하면 눈 속 단백질이 변성되어 탁해지고 이게 장기적으로는 백내장 진행을 앞당깁니다. 실전 팁으로는 하루 1.52리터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기, 커피나 녹차 대신 미지근한 물, 보리차, 옥수수차 추천. 수분이 많은 오이, 토마토, 수박, 귤 등 제철 과일 챙기기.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아침, 점심, 저녁 사이사이 한두 모금씩 자주 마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온찜질이나 눈주위 마사지를 통해서 혈액순환을 더 돌게 하는 것입니다. 눈 주변의 혈액순환이 좋아야 영양분이 잘 전달되고 피로가 풀립니다. 특히 밤에 눈이 뻑뻑하거나 모래 낀 느낌이 드는 분들은 따뜻한 온찜질이 정말 효과적이에요. 실전 팁으로는 수건을 뜨거운 물에 적셨다가 물기를 꼭 짜세요. 눈 위에 5분간 올려두면 됩니다. 그 후 손끝으로 눈썹 아래, 관자놀이, 눈 밑을 천천히 눌러주세요. 온기가 전달되면 눈물샘이 부드럽게 열리고 막힌 기름샘이 풀리면서 안구 건조증도 완화됩니다. 단 너무 뜨거운 수건은 금물이에요. 온찜질은 미지근하게 하루 12회 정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습관만 꾸준히 지켜도 백내장의 진행 속도를 늦추고 눈의 노화를 510년은 미룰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스마트폰과 TV를 자주 보는 시대에는 눈의 휴식이 최고의 예방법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습관을 잘 지켜도 이미 백내장이 꽤 진행됐다면 결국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죠. 그럼 백내장 수술, 과연 얼마나 걸리고 회복은 얼마나 빠를까요? 다음으로 그 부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눈을 크게 절개하지 않고 초음파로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한 뒤 인공렌즈를 넣는 방식이에요. 보통 10분 내외로 끝나고 입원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수술 후 관리입니다. 첫째, 눈을 비비지 말기입니다. 수술 후에는 눈이 예민하기 때문에 작은 자극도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지럽더라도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둘째, 물 조심하기입니다. 세안이나 샤워 시 눈에 물이 들어가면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보통 34일은 눈에 직접 물이 닿지 않게 조심해야 해요. 셋째, 약 복용과 점안액은 꾸준하게입니다. 안과에서 준 항생제 소염제 점안액은 일정 기간 반드시 써야 합니다. 괜찮아졌다고 중단하면 재발 위험이 높습니다. 넷째, 무리한 활동 피하기입니다. 수술 후 일주일 정도는 무거운 짐 들기, 운동, 사우나 등은 피하세요. 혈압이 순간적으로 올라가면 눈 속 압력이 변할 수 있습니다. 보통 12주 정도면 일상 복귀가 가능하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시야가 완전히 안정됩니다. 수술 자체보다 이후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수술 후 눈에 좋은 음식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수술 후에는 눈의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첫째, 당근과 단호박입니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시력을 보호하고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단호박은 눈의 피로를 완화시키는 비타민어가 많아요.
둘째, 시금치와 브로콜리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망막을 보호하고 백내장 재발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접시 채소 섭취를 목표로 해보세요. 셋째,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눈의 염증을 완화하고 수정체의 노화를 늦춥니다. 기름에 튀기지 말고 구이나 찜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넷째, 블루베리와 아로니아입니다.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시력 회복에 좋습니다. 아침마다 한 줌 정도 간식으로 챙겨보세요. 이런 음식들은 백내장 수술 후 회복뿐 아니라 평생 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백내장은 70대 이상 어르신의 90%가 경험할 만큼 흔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너무 늦게 발견하면 시력 회복이 어렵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생활 습관과 음식, 자외선 차단만 꾸준히 지켜도 백내장의 진행을 늦추고 시야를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눈은 한번 잃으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눈 건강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세요.